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지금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지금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매일 선택하는 하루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씻을 것인지 말 것인지, 또 오늘은 어떤 옷을 입을 것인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또 오늘은 내가 회사에 출근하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떠한 목표가 있는지, 학교에 가면 잘 것인지 공부할 것인지, 여러 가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선택하는 것들이 있고 그 마음에 무엇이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많이 생각하고 무엇을 가장 많이 중심에 무엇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때로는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육체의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적 기준이라 또한 나의 욕망대로 또 그냥 나의 편리함대로 나의 안정을 위해서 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하는 그 평가와 시선으로 우리가 선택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욕심으로 선택할 때도 있고 때로는 시기하고 질투 가운데 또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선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을 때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도 늘 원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고 있고 그리스도인이고 기독교인으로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말씀대로 그 인도함을 받고 싶은 삶. 그러니까 오늘 바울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은 믿는 자에게 계시잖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실 때 그 성령님을 따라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과 또 내가 나의 욕심대로 살아가고 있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늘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으로서 늘 가만히 두면 욕심대로 시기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 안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누가 계세요? 이제 성령님이 계시니까 갈등이 그냥 생기는 거예요. 내 욕심대로 했던 선택들이 내가 그냥 질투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했던 선택들이 갑자기 우리 안에서 아, 이제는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싶은데 라는 갈등 속에 있을 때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여러분 안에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그 음성을 따라 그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육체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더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때 어떤 길을 향해 우리가 가야 하는지, 어떤 선택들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고자 하는 것이죠. 첫 번째로 우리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고 사랑하기를 원하고 또 절제하기 원하고 또 온유하고 또 겸손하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근데 그것이 육체와 성령이 싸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육체와 성령은 함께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선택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선택 앞에 그냥 육체 일대로 우리가 행했던 대로 선택할 것인지, 그냥 옛사람이 선택하게 하는 대로 그냥 둘 것인지, 이제는 내가 완전히 새 사람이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또 성령의 인도함을 통해서 사랑을 따라 우리가 선택할 것인지. 말씀드렸듯이 인간은 가만히 두면 어떻게 돼요? 그냥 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가만히 두면 그냥 거짓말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든 것이죠. 말씀을 선택하려고 하는 게, 사랑을 선택하려고 하는 게, 오래 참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 절제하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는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육체 일, 육체의 소욕 가운데 맺게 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이다, 더러움이고 호색이고 우상숭배고 마술이고 원수고 다툼이고 질투고 분냄이고 이기심이고 분쟁이고 분열이고 시기고 취함이고 방탕함이라.
어떻게 여러분 안에 이것 중에 하나라도 있다면, 아니면 난 아무것도 없어, 나는 정말 이제 새 사람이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단순히 이것들을 행하면 나빠, 죄졌어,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돼 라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대요. 우리가 이대로 계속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 육체의 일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삶도 무너지고 우리의 신앙도 무너지고 교회 공동체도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 그 안에 살아가는 것도 다 무너지고 받을 수 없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육체의 생각과 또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그래도 하루에 매일매일 어느 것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바울이 경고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 육체를 따라가는 그 삶은 우리를 갈등 가운데, 그냥 고통 가운데 계속 두게 돼 있어요. 그냥 믿고 순종하면 될 수 있는 일인데 우리가 계속 갈등하는 이유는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지만 내 뜻대로, 아, 내 생각에는 맞지 않다라는 것이죠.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하나 하나의 균열이 모이면 어떻게 돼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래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계속 우리 안에서 이러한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근데 계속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님께서 말씀하심을 계속 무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육체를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하면 자기 자신의 삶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육체의 소욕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누구예요? 성령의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인도하심 가운데 날마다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눈도 우리 입술도 성령님께 붙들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착하게 살아가게 되고 선하게 살아가게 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규칙을 지켜야 되겠지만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읽은 그 말씀이 우리가 무엇을 행하려고 할 때 분명히 이 안에서부터 생각나게 하신 그 말씀, 나는 미워하고 싶은데 그래도 사랑하라 하시는 그 말씀, 나는 더하고 싶은데 절제하게 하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주실 때 그 말씀대로 우리가 알겠습니다 라고 할 때도 있지만 들리지만 들리지 않는 부모님들이 누구야 이것 좀 갖다 줘, 들리지만 들리지 않는 거예요. 얘야 좀 조용히 해봐 라고 소리는 들리지만 뭔가 들리지 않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억지로 끌고 갈까요? 야! 너 그거 하면 안 돼! 뭐라 그랬어? 하나님 말씀이 뭔데? 라고 하지 않아요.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시고 각 사람 사람 사람마다 그 성향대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화를 낼 때, 고집 부리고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고 용서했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죠. 근데 그 이것만큼 어려운 거고, 그죠? 사랑하라. 기독교인 중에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용서하라. 교회 다니면서 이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싸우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 것이냐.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것이냐. 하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안 해야지, 사랑해야지, 미워하지 않아야지, 시기하지 않아야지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신 대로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따라 살아갈 때 그 성령의 열매가 맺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삶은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은 순종하는 삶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순종이에요. 순종. 어린이도 어렵고 어른들도 어려워요. 왜? 우리 각자의 생각이 있고 각자 하고 싶은 것이 있고 각자 원하는 것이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어린이라고 없지 않아요. 그죠? 우리는 다 그걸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다른 길로 인도할 때 아멘 하는 것, 그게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근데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아멘. 성령으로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럼 성령대로 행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심는 대로 거둔다 말하죠. 사과나무에서는 사과의 열매를, 포도나무에서는 포도의 열매를. 그럼 우리가 말씀 안에서 성령을 심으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육신의 욕심대로가 아니라 조금은 힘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말씀대로 하루하루 선택하는 훈련을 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말씀드렸듯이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되고 성령으로 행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럽죠. 여러분, 아이들이랑 오늘 열 시 예배를 드릴 때 이걸 해봤어요. 이게 손가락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네. 그러면 영은 없어요. 영은 없고, 네. 제가 말씀드릴 때 우리 안에 사랑의 열매가 그래도 내 안에 가득한 것 같아. 그러면 다섯 개를 피고 있고, 그래도 한, 한 네 개 정도, 세 개 정도, 한 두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아니야, 난 아직 부족한 것 같아. 한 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 이게 옆에 이렇게 눈치 보거나 컨닝하지 마시고 저만 보시고 손가락으로, 예? 이게 너무 없는 것 같아도 영은 하지 마시고, 우리 그래도 하나는 그래도 맺어지는 삶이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 안에 어떻게 사랑의 열매가 얼마큼 있으신 것 같습니까?
네? 네. 그러면 희락의 열매는 얼마나 있으신 것 같아요? 희락. 네. 그럼 화평의 열매는 얼마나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래 참음의 열매, 이게 정말 고난이도죠. 오래 참음의 열매 얼마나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럼 자비의 열매, 자비의 열매가 내 안에 얼마나 있는가? 그럼 양선의 열매는 내 안에 얼마나 있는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이 내게는 얼마나 있는가? 충성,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하고 따르는 그 충성 내 안에 얼마나 있는가? 음, 온유, 저희 교회도 온유가 있어요. 그죠? 아이들이 아침에 예배드리는데 난리 났어요. 온유, 온유 막 온유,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 여러분들 가운데 얼마나 있으십니까? 마지막으로 진짜 어려운 거, 절제. 와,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절제 마음을 주실 때 순종하고 멈출 수 있는 거 얼마나 있으십니까? 성령의 열매는 포도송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한 송이 하면 한 알이 아니라 여러 개 달려있는 포도 한 송이. 그 포도 한 송이에는 여러 알이 달려있죠. 그것처럼 성령의 열매는 한 송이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죽은 사람이에요. 뭐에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정욕, 탐심. 우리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제는 우리가 육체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성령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바울이 이제 여러분은 죽었는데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뭐가 같이 죽었어요? 정욕도 죽었고 탐심도 죽은 거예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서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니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정욕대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욕심대로 살아가고 싶고 자랑하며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누구나 있어요. 그건 저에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나게, 살아나서 살아가고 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기에 내가 원하는 대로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삶이 우리에게는 이제 더욱더 자연스러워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억지로 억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이 열매가 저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성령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 제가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화날 때마다, 시기할 때마다, 질투할 때마다, 참지 못할 때마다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이 풍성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줄 믿습니다. 그럼 정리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시는 육체의 일대로 살아감으로 또 후회하고 또 갈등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자유하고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하루의 하루의 모든 선택이 말씀 안에 있고 성령 안에 있어서 정말 성령님을 따라 우리가 힘을 다하고 성령님을 따라 사랑으로 수고하는 삶을 통해서 그 풍성한 열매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